아버지는 원래 삼일운동에 참여하시고 바로 한성 임시정부가 수립됐는데 임시정부의 십삼 도 대표시고 또 이 여기에 취지서고 약법을 선포문이랑 했거든요. 이 임시정부에서. 그거를 아버지가 직접 작성하셨어요. 그러니까 헌법의 원, 민주주의 헌법의 기초인데 그게 그걸 아버지가 직접 만드셔서 선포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삼일운동 일 주년, 일 년 후에 다시 삼일운동을 주도하셨는데 음. 그래가지고 그때 에, 경찰에 잡히셨어요. 일개에 잡히셔서 사 년을 함흥 감옥에서 옥고를 치르고 음. 그러고 어, 이제 출소하신 다음엔 감리교 목사님이 되셨어요. 음. 그래가지고 목회 활동을 하면서 계속 에, 한국, 한국 저 에, 뭐라 그러나 한글 운동이나 이런 거를 계속 하시고 목회하시면서 또 이게 여기 자세하게 나와 있는 대로 네.
음.
그런 내용이고, 또 한 가지 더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원래 어머니가 예, 이화학당 삼일운동 주관을 하신 분이에요. 하복순 여사라고.
음.
그런데 유관순 여사라고 다 아실 텐데 유관순 여사를 기른 분이 저희 어머니세요.
음.
그래 이제 이화 역사에 다 나와 있죠.
음.
그렇게 아버지만이 아니고 지금은 이제 아버지 때문에 제가 이렇게 봤는데 실제로는 어머니도 아주 <laughs> 독립운동에 몸을 바치신 분들입니다.
우리 지역에 이렇게 저 훌륭하신 그 가문을 가진 분들이 어, 사시, 사신다는 사실을 알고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에, 공로패 에, 독립투자 투사 유공자 표창 성명 이동욱 씨 삼남 이흥열 씨, 상기인 이동욱 씨의 삼남 이흥열 씨에게 본 흥사단 동남부 지부에서는 독립투사 이동욱 씨의 거룩한 뜻과 정신을 본받고 길이 빛내고 기억하고자 그의 후손인 이흥열 씨에게 독립유공자 후손에게 주는 유공자 표창 공로패를 도산 안창호 선생의 이름으로 증정합니다.
단기 사천삼백사십구 년 서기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사일. 이 단기를 쓴 거는 저, 저 그, 그 시대에 단기를 썼기 때문에, 예, 단기를 썼으니까 그러, 그렇게 생각했죠. 에, 독립유공, 에, 흥사단 동남부 지부 지부장 김정희, 독립유공자 표창위원회 대표위원장 박성근, 수석위원장 송준희, 의원 현 동남부연합회 회장 이기붕, 에, 조성혁 현 평통협의회 회장, 정용선 현 호남향우회 회장, 응, 전 뉴욕 향군 회장, 유준식 전 상공인 미주 총연합회 자문위원장, 박상근 전 동남부연합회 회장, 이상년 전 평통협의회 회장, 이석기 전 동남부연합회 회장, 손환 현 동남부연합회 이사장, 이은자 현 한미재단 회장, 박경자 나라사랑 어머니의 회장, 박명자 전 회관 건립위원회 위원장, 권명호 전 한국학교 이사장, 이상 열한 명이 심사위원이 추천위원으로 들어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너무너무 이렇게 감사합니다. 이게 당, 정부에서 받는 상패보다 이번 이 저 흥사단에서 주시는 상패가 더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부친께서, 선친께서 에, 삼일운동 후에 에, 사 년 동안 옥고를 치르셨는데, 그거는 왜 그랬냐면 삼일운동 일 주년에 다시 삼일운동을 해라 해가지고 그게 바로 안창호 선생이 지시를 했다고 그래요. 저 상해 임시정부 그때 에, 종무 장관이셨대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지시가 내려와가지고 아버지가 그 운동에 앞장을 서서 하시다가 어, 일경한테 잡혀서 사 년 동안 옥중생활, 함흥감옥에서 사 년 동안 고생하셨대요. 그래서 이 흥사단에서 이 공로패를 주신 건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몰랐던 얘기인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설명서에 없지만 제 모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모친은 원래 삼일운동 때 이화학당 어, 사감을 하셨어요. 그 기숙사에. 그래 거기에서 유관순, 유관순이라면 다 아시지만 유관순 여사를 직접 아주 케어하고 독립운동을 주도하셨대요. 이화학당에선. 그래가지고 그 이후에 독립운동, 삼일운동 다음에 바로 천안으로 내려가서 그 유관순 여사가 독립운동을 하다가 잡힌 거예요. 그래서 유관순 씨는 잘 아는데 하복순 씨는 잘 몰라요. 또 이화학당 역사엔 다 나와 있더라고요. 그런 내용들이. 유관순을 어머니가 직접 케어해서 기르시고 또 독립운동에 참여시키고 그렇게 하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버지 독립운동한 건 그렇게 쭉 적었지만 어머니에 대해서 오늘 처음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흥사단 미주 동남부 지부 제백칠십이 차 일월 월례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에게 미주 독립유공자 후손의 회장으로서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 대한민국 삼천리 방방곡곡에 울려 퍼졌던 기미년 삼월 일일 만세운동을 주도하시다가 일경에 잡혀 모진 고문으로 끝내 광복을 보지 못한 채 눈을 감으신 분들, 옥고를 치르신 분들은 조국의 광복을 위하여 수많은 분들이 흘리신 땀과 눈물과 피의 대가로 우리는 원래 광복 칠십일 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그 공적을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인정받지 못한 독립유공자분들이 많음도 잘 알고 있습니다. 수많은 고초를 겪으셨지만은 오늘 공로패를 받으신 이동욱 선생님도 조국 독립을 위해서 많은 애를 쓰시고 하셨지만 정부로부터 그 어떤 표창이나 보상을 받지 못했습니다. 오늘 미주 독립유공자 후손의 회장으로서 이런 모든 점들을 가슴 아프게 생각하던 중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화합과 협조와 단결의 정신을 이어받은 흥사단 동남부 지부에서 공로패를 드린다는 소식을 접하고 무척이나 감사했습니다. 오늘 이 공로패를 시작으로 하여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독립운동의 공적을 인정받아 하루속히 표창이나 훈장을 수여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흥사단 미주 동남부 지회 단장님과 단원 여러분들에게 감사함을 드리며 아울러 선친이신 이동욱 아버님을 대신하여 공로패를 받으신 이흥열 선생님에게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리면서 오늘 여기 참석하신 모든 내빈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둘, 셋, 하나, 둘.